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알렉스 로얄 비비크림입니다. 별명은 승무원 비비크림이고요. 이게 지금은 한국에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원래는 독일에서밖에 판매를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승무원들이 독일 갈 때마다 이거를 몇 개씩 사올 정도로 인기가 많았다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는 비비크림인데 일반 비비크림이라고 하기보다는 이게 원래는 약국에서 파는 크림이었어요. 얼굴에 트러블 계신 분들은 아무거나 쓰기 좀 무서웠잖아요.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그런 비비크림. 용량은 30ml고요. 딱 한 손에 들어올 정도. 색깔이 보시면은 되게 어두워요. 하얀 비비크림, 좀 베이지 톤 비비크림보다 어두운 색상인데 처음에는 톤 변화가 별로 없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얼굴에 밀착되면서 tone up, 전체적으로 밝게 해주는 그런 느낌을 가진,
보이시죠? 이게 그렇게 막 밝지 않아요. 처음에 발랐을 때는 아마 일반 쓰고 있는 비비크림보다 아, 너무 어두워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얼굴에 완전히 밀착되면서 전체적으로 tone up을 시켜주는 그런 비비크림이라는 점. 보여드리려고 많이 짜기는 했는데 이렇게 많이 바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얇게 얇게 얼굴에 펴발라준다라는 생각으로 펴발라주시면 됩니다. 촉촉하고요. 그리고 좀 매끈매끈한 느낌이 있어서 땡김이 거의 없어요. 피부에 이렇게 끼거나 하지 않고 그대로 밀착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뜨거나 할 일이 거의 없고 다른 거 필요 없이 이거 하나만 발라줘도 될 것 같은데, 일반 비비크림보다는 영양적인 면에서는 성분이 조금 더 뛰어나요. 찾아보니까 피부과 가면은 필링 후에 피부과에서 권장하는 제품이 바로 이 비비크림이라 그래요. 사실 뭐 몇천 원 하는 비비크림도 있는데 그런 거는 좀 피부 민감하신 분들이 쓰면 잘 일어날 수가 있어서 이거는 톤 차이 보여드릴게요. 원래 오른쪽은 지금 안 바른 상태라서 좀 누렇게, 피부가 누렇게 떴는데 이쪽은 지금 바른 상태인데 밝아졌어요. 이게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밝아지니까 절대 이거는 잊으시면 안 돼요.
바르시면 얼굴 하얘지시겠어요?
그래요. <laughs> 고마워요. 제가 원래 까매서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독일에서만 판매를 했던 제품이라서 한번 쓰신 분들은 이거 말고 다른 거는 거의 쳐다도 안 본다고 할 정도의 좀 오반가 싶을 정도로 후기들이 많은데, 그래서 몇만 원씩 배송비를 내가면서 해외 직구로 사셨던 분들이 되게 많은 크림이에요. 그 정도로 충성도가 높은, 향은 일반 화장품처럼 뭐 꽃향 막 이런 냄새가 나지는 않아요. 그냥 어떻게 말하면 크림, 연고 크림 냄새가 나는데 독한 향 싫어하시는 분들도 절대 부담 없을. 이게 지금 발랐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더 이게 좀 매끈해지는 것 같아요. 사계절 내내 여름부터 겨울까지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크림인 것 같고요. 일반 저렴이 비비크림과는 비교가 안 되죠. 비비크림계 샤땡, 에르메땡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됐지?
네. 비비크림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거 같다. 로션 바른 느낌.
그치?
네.
나는 엄청 까맣고 너는 엄청 하얗잖아.
네. 지인이 근데 있잖아요. 이 손은 되게 거칠거든요?
<laughs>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어.
네, 거친데 여기 진짜 부드러워.
누가 유럽 간다고 할 때마다 이거 그렇게 사달라 그랬었대.
짠!
짠!
네.
이걸 좀 이제 에필로그처럼.
응.
알렉스 로얄 비비크림이었습니다.